안녕하세요, 하프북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삼성 노트북 파이브 화이트 엔티오공일 알 파이브엘 i5 스카이레이크 제품입니다. 기존 에스에스디 백이십팔 기가바이트로 출고한 제품에서 오백 기가바이트 추가하여 총 육백이십팔 기가바이트로 업그레이드한 제품을 하프북에서 오분의 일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부팅 속도와 스펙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오 점 육 인치의 풀에이치디가 들어가 있으며 윈도우 십일 홈 정품 i5 스카이레이크 램 팔 기가바이트입니다. 터보 부스트는 최대 이 점 팔영 기가헤르츠까지 지원됩니다. 배터리 효율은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검수 후 출고됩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 휴대하고 다니시면서 다중 사무작업, 웹서핑, 영상 시청은 무리 없이 가능하며 멀티태스킹이 가능합니다. 외관 설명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마블 화이트 컬러로 이루어져 있고 슬림하며 가볍고 중판은 실버, 키보드는 화이트라 굉장히 깔끔하고 광택 없는 화면으로 반사를 줄여 눈의 피로를 감소시킵니다. 또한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키보드로 장시간 작업을 하여도 편안하고 정확성 있는 타이핑을 제공하여 사무 작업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포트 설명드리겠습니다. 왼쪽에는 충전 포트, 랜 포트, 알지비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 한 개, 억스가 있고 오른쪽에는 에스디 슬롯, 유에스비 두 개, 락 슬롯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하프북에서 제품을 구매하시면 구매 당시로 돌릴 수 있는 복구 프로그램을 설치해드리고 있습니다. 리커버리 사용 방법은 바탕화면에 있는 하프북 시스템 복원을 누르신 뒤 확인 누르시면 복원에 진입하게 됩니다. 우측 상단의 복원 버튼을 누르신 뒤 좌측 하단 번호를 입력해주시면 복구 영역에 들어가고 복구 로딩이 완료되면 처음 노트북을 구매하셨을 당시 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저희 하프북은 신제품이 입고될 때마다 영상 업로드 예정이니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